쉬운 문제들이 결합된 문제들이 대부분이에요. 알겠어? 쉬울수록 정확히 이해를 해야 된다. 풀었냐? 답 나왔니? 그럼 이거 몇 번이야? 61번? 손가락? 맞아요? 잘했어, 잘했어. 아니야. 자, 같이 보자. 자, 승합차에 탁구부 감독 한 명은 조수석에 앉을 예정이야. 그리고 4명의 탁구 선수가 타려고 한다. 선수가 저런 좌석에 임의로 한 좌석씩 앉는 경우에 방법을 수를 구하시오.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야, 이거 너무 쉽지 않냐? 야, 4명의, 그러니까 일단은 운전자 결정돼 있는 거야. 볼 필요 없어. 굳이 따지면 한 가지예요. 그죠? 여기 앉을 사람도 정해진 거지. 감독이라며. 감독이 이미 앉았어, 감독도. 볼 필요가 없어요. 그냥 너희들 탁구 선수 그냥 ABCD, small ABCD 4명이 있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냥 너 어디 앉을래? 어디 앉을래? 물어보면 되는 거 아니냐고. 너 어디 앉을래? 앉아봐. 저기에서 6가지잖아. 그죠? 넌 어디 앉을래? 5가지, 4가지, 3가지. 이거 아니냐? 이렇게 앉으면 되는 거 아니야? 61번이야. 맞, 잠깐만, 이거 맞잖아. 이 답 맞아요. 이거 곱하면 360 나옵니다. 그렇지? 인식하지? 왜? 답 4번이야. 4번이에요. 왜 1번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풀이가 뭐 이상한 게 뭐가 있어? 너 혹시 6C4 한 거야? 자, 6C4는 좋아. 6C4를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6C4는 뭐 한 거야? 이 6자리 중에 좋아. 그래서 설명해. 6C4의 의미는 6자리 중에 탁구 선수들이 앉을 자리를 먼저 결정해 놓은 거야. 6개의 자리 중에서. 자, 그럼 탁구 선수들 여기에 앉도록 합시다 라고 뭐 정했어. 이렇게 정한 거지. 그죠? 근데 자리를 정했을 뿐 어느 자리에 누가 앉는지는 아직 안 정한 상태잖아요. 맞아? 그럼 저 이 상태에서 한번 해봅시다. 이 상태에서 야, A 나와봐. 너 여기 앉아야 돼. 앉을 건데 요 중에서만 앉아 라는 거죠? 그지? 그럼 A 어디 앉을래? 네 가지. 어디 앉을래? 세 가지. 어디 앉을래? 두 가지. 한 가지. 이렇게 흘러가는 거 맞지? 맞아? 얘를 계산해도 15 곱하기 지금 이거 얼마니? 24잖아.
이것도 360이 나옵니다. 같은 답이 나와요. 맞아? 사실은 이 풀이도 좋은 풀이야. 왜? 생각을 지금 쪼갰죠? 어떻게 쪼갠 거야? 앉을 자리를 먼저 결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사람을 앉혔지. 맞아? 생각을 지금 쪼갠 거 보이니? 보이죠? 이것도 좋은 풀이에요. 이 문제는 안 쪼개도 사실은 가능하지. 안 쪼개도 가능하고 쪼개도 가능하고 둘 다 좋은 풀이입니다. 그리고 답을 1번이라고 생각한 사람은 탁구선수 4명을 같은 사람이라고 취급한 거라고. 다 다른 사람들이잖아. 맞아요? 그쵸? 이 다른 사람들은 뭐야? 순서가 있는 거잖아. 봐봐. 15라는 숫자는 6C4의 의미고 아까 정답인 360이라는 숫자는 6P4를 하면 360이 나온단 말이야. 순서가 있냐 없냐의 차이인 거잖아 지금. 이 숫자의 차이가. 그죠? 순서가 뭐다? 이 사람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얘들이 어디에 앉느냐에 따라 다 경우의 수가 달라진다는 뜻이에요. 이해합니까? 이 차이를 느껴야 돼. 이거 뭐 암기가 아니에요. 이건 정말로 100% 이해해야 되는 단원이야. 순열조합은. 암기해야 될 테크닉들이 있긴 해요. 그지? 근데 그 테크닉들이 익혀진 다음에는 이해를 기반으로 공부를 해야 된다. 또 질문. 선생님, 오케이? 자, 64번. 자연수 1, 2, 3, 4를 한 번씩 써서 네 자리 정수를 크기 순으로, 뭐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작은 거부터 점점점 크게 적었대요. 마지막 놈이 4, 3, 1이겠네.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걸 뭐라고 불러? 이거를 사실 사전식 배열이라고 부르지. 맞아? 사전식 배열로 나열을 하면 이거 총 몇 개니? 이것도, 야, 이것도 나 진짜 다 더한 놈 봤어. 이게 지금 몇 종류니? 24종류거든, 숫자들이? 24종류거든. 얼마 안 되네요. 그냥 더해볼래요. 이렇게 하는 걸 봤는데. 자, 잘 들어. 내가 지금 설명할 게 뭐냐면, 균일성이야. 균일성인데, 생각해봐. 내가 4개의 빈자리에다가, 야, 누구 들어갈래? 누구 들어갈래? 누구 들어갈래? 해가지고, 4, 3, 2, 1. 총 24가지의 경우가 나오는 거 맞죠? 맞아? 맞아요. 자, 그러면 이거를 1, 2, 3, 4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뭐 1, 2, 4, 3이겠지? 땡땡땡 해가지고 마지막에 4, 3, 2, 1까지 다 적었다고 칩시다. 이게 24줄일 거 아니야. 맞아? 그럼 내가 이걸 물어볼게. 잘 들어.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거는 좀 고급기에 속해요. 너희들 여기에 있는 24개의 숫자를 딱 바라봐봐. 저 24개의 숫자 중에 1하고 2 중에 누가 많을까? 1하고 2 중에.
3이랑 4 중에 누가 더 많을까? 그럼 정답이 뭐야? 그럼 다 똑같은 개수가 들어가 있겠죠, 당연히. 왜 똑같을 수밖에 없어? 우리가 여기다가 각 자리에 숫자를 집어넣을 때 특정 숫자에 더 혜택을 줬니? 더 유독 더 많이 넣었어? 특정 숫자를? 아니죠. 평등하고 균일하게 들어갔잖아. 맞아? 자, 그러면 난 무슨 생각? 여기에 있는 24개의 숫자 중에 6이니까 1도 6개, 2도 6개, 3도 6개, 4도 6개가 있을 게 뻔하다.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도 다 6개씩 있을 게 뻔하다고. 그러면 얘만 바라보면 뭐예요? 1도 6개, 2도, 3도, 4도 6개니까 여기다 6만 곱하면 되겠네? 그 값이 얼만데? 그 값이 60이 나옵니다. 괜찮니? 맞아요. 지금 여기 있는 1의 자리 숫자만 다 더한 게 60이 나온단 말이야. 이해돼? 그러면 여기 10의 자리 숫자를 다 더한, 그러니까 이게 30, 40, 20이라고 생각을 하면, 맞아요? 그러면 그런 놈들은 600이 나오겠지, 당연히. 맞아? 100의 자리 숫자를 다 더하면 6000이 나올 것이고, 1000의 자리 숫자를 다 더하면 6만이 나올 거예요. 맞죠? 얘들을 다 더한 놈이 정답일 거랍니다. 이거 느껴져요? 이거 느껴집니까? 이거 내가 369 게임 설명할 때 이런 설명을 한 적이 있어요. 이 균일성에 대한 설명을 한 적이 있어요. 얘기 나온 김에 간단히 369 하고 지나갑시다. 너 369 게임 룰은 알아? <clears throat> 룰 알아? 야, 모른다. 손 솔직하게. 설명해줄게. 369는 숫자를 번갈아 가면서 하나씩 부르는데 1, 2, 3, 4 이렇게 부르는데 숫자에 3이나 6이나 9가 있는 경우에는 박수를 쳐야 돼요. 말을 하면 안 되고. 말을 하면 벌주, 술을 마셔요. 술 게임이야. <laughs> 알겠죠? 대학 가면 요새는 안 할 텐데 요새는 아파트 한다. 그래? 내가 그 게임 모른다. 그런 게임 있는지도 몰라. 어쨌거나 좋아. <clears throat> 그러면 333이 나오면 박수를 3번 쳐야 되는 룰이에요. 그게 원래 룰이야. 국룰이라고. 알겠어? 그럼 문제가 뭐다? 1부터 1000까지 369 게임을 했대. 박수를 총 몇 번 치느냐가 질문이야. 미친 거지. 술 취해서 1부터 1000까지, 1000까지는커녕 두 자리에서 대부분 끝나. 두 자리에서 끝나요. 30 라인에 가면은 30부터는 계속 박수만 쳐야 되거든? 그잖아. 거기서 웬만해서는 다 누군가 틀려. 알겠지? 자, 이 문제를 어떻게 푼다? 이렇게 푸는 거야. 세 개의 빈자리를 만들어 놓고 난 여기다가 각 자리수에다가 0부터 9까지를 다 넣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인정? 좀 그러면요. 000부터 시작해서 000, 001, 땡땡땡 마지막에 999로 끝날 거 아니야.
맞아? 이거 이해해야 돼, 얘들아. 이거 좀 어려운 얘기야. 맞아요? 선생님, 그러면요, 1부터 1000까지라고 했는데요. 1000은 빠뜨렸잖아요. 1000은 왜 안 해요? 1000에서는 어차피 박수를 안 치니까 할 필요 없어. 맞아? 선생님, 그리고 1부터 시작하는데 왜 0은 왜 껴요? 어차피 0도 박수를 안 치니까 상관없어. 이해해? 요런 트릭을 왜 부리는 건데? 왜 부리는 건데? 이게 몇 줄이야, 얘들아? 야, 여기 뭐 들어갈래? 들어갈 수 있는 숫자가 10종류죠. 그지? 뭐 들어갈래? 10종류. 뭐 들어갈래? 10종류, 10종류. 이거 1000줄이에요, 1000줄. 인정합니까? 1000줄이고 그 각 줄마다 숫자가 3개씩 써있단 말이야. 그러면 숫자의 개수는 몇 개야, 여기? 3000개잖아. 맞아? 그럼 그 3000개의 숫자 중에 5가 많아, 6이 많아? 아니면 7이 많아? 뭐가 더 많지 않아요. 지금 0부터 9까지의 숫자가 평등하고 균일하게 들어갔어. 누구를 더 특혜를 주지 않았다니까? 야, 우리 3만 좀 많이 넣을까? 이렇게 해서 넣지 않았어요. 맞아? 그럼 총 3000개의 숫자 중에 각 그러니까 0도 300개, 1도 300개, 2도 300개, 3도 300개, 다 300개씩 있을 거 아닙니까? 맞아요? 그럼 이 3000개의 숫자 중에 3, 6, 9는 300개씩 총 900개가 등장할 거 아니야. 여기 있는 숫자들 중에서. 그럼 박수를 900번 치는 거야. 900이 정답이라고 실제로. 이해돼? 이해돼요? 이거 노가다로 문제 풀려고 하잖아? 한참 걸려, 너희들한테 시키면. 이 균일성이 너무너무 좋은, 노가다를 줄여줄 수 있는 엄청 효율적인 고급 스킬이라고. 이거 되게 고급 스킬이야. 알겠어? 알겠죠? 넘어가. 이거 3번이었죠? 문제 정답은. 넘어가세요. <clears throat> 페이지 넘겨. 자, 66번 봅시다. 뭐 이거 안 어려워 보이는데. 66번. 정사각형에 숫자가 2랑 7만 딱 적혀있대요. 그랬을 때 자연수를 한 칸에 하나씩 배열을 할 때 가로 세로 대각선에 3의 배수가 1개 이하? 이거 쉽지 않겠다, 야. 가로 세로 대각선에 3의 배수가 1개 이하? 오케이. 3의 배수는 3, 3, 6, 9밖에 없잖아. 왜 또 3, 6, 9네? 3, 6, 9밖에 없죠? 맞아? 그러면 <clears throat> 저 3, 6, 9가 이런 식으로는 배치가 안 되겠네? 왜? 요 가로에 3의 배수가 2개 있으면 안 된다며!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알겠죠? 이거 너희들 어떻게 세팅할래? 너희 잠깐만 이것도 고민시키자. 이것도 바로 알려주면 좀 그래. 바로 알려주면 좀 그래요. 이거 어떻게 생각을 하면 좀 깔끔하게 이 사태가 해결이 될까?
자, 요거 설명 듣자. 고민 살짝 해봤죠? 자, 그럼 안 물어볼 테니까 손 좀 들어봐. 난 이거 어떻게 풀지 좀 전략을 세웠어요. 전략이 좀 섰어요. 손 들어봐. 안 물어본다고 편하게 들어. 오케이, 좋아요. 들어보자. 어? 요새 수행평가 맞니? 하나고만 맞는 거 아니야? 이사 많아? 뭘 그렇게 시키는 거야? 어? 전 과목이 다 있어? 내가 그 수행평가를 좀 없애달라고 어디 올려야겠어. 어? 어디서 올려야지 안 되겠어. 와, 일단 봅시다. 보자. 너희들의 생각이 난 이런 느낌이야. <clears throat> 순열 조합을 재밌어하는 이유가 뭐냐면, 물론 여기는 아직 문제가 쉬우니까 별로 재미가 없거든. 근데 내가 이제 고2, 고3, 그러니까 고2 때 너희들 확률 통계를 다 2학년 때 이제 학교에서 배우게 될 거예요. 아, 하나 빼고 아마 배우게 될 건데. 자, 확률 통계를 학교에서 내신으로 보다 선택 확률 통계 말하는 거예요. 강의를 하다 보면 나도 스릴이 넘쳐. 나도 틀리기 쉽거든. 함정에 빠지기가 쉬워요. 그리고 확률 통계는 문제에 접근하는 방법이 좀 열려있는 편이에요. 게임으로 치면 오픈 월드 게임 느낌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냐? 어? 너희들 그냥 딱 게임의 스토리가 정해져 있고 따라가는 그런 게임이 있고, 그죠? 내가 그냥 서가지고 뭐든지 할 수 있는 게임이 있잖아. 어딜 가도 상관없는 그런 게임이 있죠? 그 느낌이라니까?
그래서 막막한 사람들한테는 더 막막할 수 있어요. 뭐 어떻게 시작하지? 왜 내 스스로 생각하는 습관이 잘 안 돼 있는 그런 친구들한테는. 자, 일단 내가 생각이 어떻게 정해지는지 들어봐. 일단 많이 너희들이 체험을 하는 게 중요하니까. 들어봐. 일단 369를 내가 빨간 놈이라고 좀 부를게요. 369를 빨간 놈이라고 부를 건데, 막 이리저리 막 배치를 해봤어. 배치를 해보니까 일단은 여기 1, 그래. 1행, 2행, 3행이라고 부를게요. 여기는 1열, 2열, 3열이라고 부를게. 편의상. 알겠어? 그러면 여기 세 숫자 중에서 한 놈은 빨간 놈이 있어야 돼. 맞죠? 여기 세 숫자 중에 한 놈도 빨간 놈이 있어야 되고, 여기도 세 숫자 중에 한 놈이 빨간 놈이 있어야 돼. 샘플은 뭐예요? 샘플은 예를 들면 여기에 하나, 여기에 하나, 여기에 하나. 이런 게 샘플인 거 인정하니? 하니? 이게 올바른 샘플이죠. 저 빨간 놈이 369를 말한다고. 아직 369를 배치하기 전이야. 369가 들어갈 자리만 찾는 중이라고 일단. 생각을 분리한다고 내가 얘기했죠? 그지? 이 문제 잘못된 접근은 뭐예요? 바로 시작하자마자 야, 3아 어디 들어갈래? 이것도 물어보면 그러면 꼬여, 문제가. 꼬일 수밖에. 그죠? 자리를 먼저 세팅을 잡아놓읍시다. 그럼 이 룰이 뭐냐면 같은 행에도 하나만 빨간 놈이 있어야 하고 한 열에도 한 놈만 빨간색이 있어야 해요. 그게 룰이죠. 이건 발견했을 거야. 하다 보면. 그지? 그럼 그 룰에 따라서 내가 세팅을 하면 선생님 그거 어떻게 세팅해요? 너무 경우가 많잖아요. 너무 경우가 많지 않아. 나는 일단은 생각을 크게 두 가지로만 나눴어요. 요 두 번째 줄 있죠. 2행. 2행에서 빨간 자리가 여기인 경우 또는 여기인 경우 두 경우만 있을 거 아니에요. 다른 경우는 없죠? 그지? 그럼 빨간 자리가 여기인 경우 아니면 여기인 경우가 있을 거지. 그렇죠? 그럼 넘어가 봐. 그럼 이걸 먼저 해보자고. 빨간 자리가 여기라면 3행에서의 빨간 자리는 여긴 될 수가 없어요. 여기일 수밖에 없지. 그리고 1행에서의 빨간 놈은 여기일 수밖에 없어요. 이런 데 될 수가 없다고. 이미 다 장악을 했잖아. 각 열에서. 맞아? 좋아. 그럼 이게 첫 번째 세팅이에요. 이게 첫 번째 세팅이에요. 2랑 7은 적어둡시다. 그럼 내가 뭐 한 거야? 2열을 기준, 아니야, 2행을 기준으로 빨간 놈이 여기 있는 경우는 이거밖에 없다는 걸 파악을 한 거예요. 다른 건 존재할 수가 없어. 그죠? 그럼 끝났어. 그 다음 거는 빨간 놈이 2행에서 여기에 있는 경우를 볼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3행을 볼 거야. 선생님 왜 여기 본 다음에 1행을 안 보고 왜 3행을 먼저 봐요? 누군가 이미 차지를 하고 있잖아, 자리를. 7이 차지를 하고 있죠? 얘가 경우의 수가 덜하기 때문에. 자, 빨간 자리가 여기인 경우에는 이 3행에서는 여기일 수도 있고 여기일 수도 있죠. 맞아? 그 두 경우만 적으면 돼요. 빨간 놈이 여기일 때 3행에서 빨간 놈이 여기일 수도 있고 빨간 놈이 여기일 때 여기일 수도 있어, 3행에서. 맞아? 그러면 이 경우에는 첫 행에서 빨간 놈은 자리가 정해지고 여기도 정해진다는 거예요. 정해지죠? 맞아? 그럼 다 찾은 거야. 빨간 놈이 들어갈 자리는 이 세 가지 세팅 외에는 존재할 수 없어요. 다 찾은 거라고. 다 찾은 거라는 확신이 어떻게 드는데? 그 확신이 어떻게 드는데? 나는 이 행을 기준으로 빨간 자리가 여기인 경우는 이거밖에 없고, 그리고 빨간 자리가 여기인 경우는 이 두 가지밖에 없다는 걸 파악을 했단 말이야. 그거 말고 다른 경우가 있을 수가 있냐고. 없어요. 이 행을 기준으로 여기 아니면 여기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경우를 다 지금 파악한 거 맞죠? 맞아요? 그러면 이렇게 세 가지 세팅이 나오는데 너희들 이 상태에서 선생님 그럼 까마득한 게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많지가 않아. 봐봐. 경우의 수 따져볼게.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자, 3아 어디 들어갈래? 물어봐. 일단 369한테 3아 어디 들어갈래? 물어봐. 그러면 경우의 수 요 셋 중에 하나를 들어가야 돼요. 네, 요거 먼저 해볼게. 첫 번째 케이스. 경우의 수 세 가지. 야, 너 어디 들어갈래? 경우의 수 두 가지. 너 어디 들어갈래? 경우의 수 한 가지죠. 맞아? 그럼 빨간 자리 얘들이 배치가 끝났지? 그죠? 그럼 남아있는 숫자가 몇 개야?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네 개죠? 그럼 남은 숫자는 네 맘대로 들어가잖아. 맞아요? 남은 숫자는 네 맘대로 들어가. 네 맘대로 들어가면 뭐예요? 4팩이지? 이해해? 그죠? 남은 숫자는 그냥 곱하기 4팩으로 끝나는 거예요. 3, 2, 1 곱한 다음에 4팩 곱한 게 여기에 있는 케이스의 경우의 수예요. 그럼 이게 얼마냐? 24에다가 6 곱하면 144거든? 여기가 144가지야. 그러면 생각해봐. 너희들 두 번째나 세 번째 케이스가 다를까? 계산법이? 다를 리가 없어요. 결국 해보면 똑같이 다 144, 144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144에 마지막 3을 곱한 432, 432, 430가 정답.
따라왔어? 잘 들어. 다시 한번 말하는데 이 계산을 못할 사람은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구구단이잖아. 구구단 어차피 뺐습니다. 그죠? 근데 이 세팅을 깔끔하게 빠르게 잡아내는 사람은 생각보다 드물다. 드물다. 알겠죠? 너희 이제 좀 감이 올 거야. 내가 왜 경우의 수 파트는 순열조합 내가 설명 간단하게 했잖아. 순열조합 개념을 간단하게 설명하고 바로 문제를 도입을 했죠. 이건 문제를 각계전투로 트레이닝하는 게 가장 빠르고 정확한 공부 방법이다. 알겠죠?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했어요.